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 유바이오로직스 좀 오랜만에 보도록 할게요. 예, 시세는 다 났어요. 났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반등이 다시 나왔는데 이 반등이 진짜 추세를 위한 반등인지 아니면 예, 마지막 예, 기술적 반등인지 이 여부를 한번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월봉부터 보시는 거예요. 월봉. 자, 월봉의 모습. 예, 예, 아직까지 추세는 하락이에요. 주봉의 모습도 예, 그냥 바닥만 다졌을 뿐 일봉은 약간 지금 돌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모든 주식은 우리 뭘, 뭘 봐야 되죠? 주식은 추세. 추세는 눌림목이에요. 요거를 좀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우리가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 양봉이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돼요? 우리는 하나의 봉으로 만든다 그랬어요. 여기를 여기를 하나의 봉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고점, 절반, 여기 절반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과 이 번에서는 여러분 제가 급반등이 잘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이게 패턴이 그래요. 그리고 삼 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가 쉬었다, 올라가다 쉬었다, 올라 이런 식의 흐름을 가지고 보통 가는데 마지막 삼 번 패턴을 이탈하게 되면 주, 주가가 하락 추세가 되거나 재반등하면 괜찮지만 다시 올라왔다 재하락하자 이러면 정말로 큰 급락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만 육천 원에 샀어, 삼백 원에 샀어. 그러면 보는 거예요. 어, 괜찮죠? 괜찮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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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추세를 갖고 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예, 좀 기간이 걸리긴 하지만 내가 만 육천 원에서 손절선은 익절선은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또 갔어. 난 또 추세를 요만큼 탄 거야. 결국 나는 삼만 오천 원까지도 갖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러, 이게 추세를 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최근으로 들어와서 자, 기준이 되는 봉이 이, 이 봉인데 이 봉은 지금 자, 이 봉이 기준이 되는 봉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 봉 빨리 상승을 하려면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 얼마예요? 여기로 올라서야 돼요. 사만 칠천오백 원. 근데 지금은 너무 역부족이야. 그럼 그 다음은 기준봉이 이거예요. 이거의 절반은 여기예요. 그 이 번 패턴은 여기다. 결국 이 번 패턴이 얼마예요? 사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럼 사만 원은 우리 주봉에 긋습니다. 사만 원을 주봉에 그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의 봉이잖아요. 이 절반만 그을게요. 자, 절반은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삼만 팔천 원 정도 되겠죠? 그럼 사만 원과 삼만 팔천 원을 일봉에 그어요.
사만 원과 삼만 팔천 원을 긋습니다. 걷어요. 자, 얼마 안 되는 자리긴 하지만, 자, 지금 차트를 확대해서 봤어요. 결국은 뭐예요? 여기까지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도 이렇게 하나의 봉이긴 한데, 뭐 이 번 눌림목 자리로 할게요. 이거는 대략 그냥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 정도 되죠. 그럼 요건 삭제할게요. 그냥 일봉상 보이니까 삼만 칠천 원과 얼마예요? 사만 원. 그쵸? 사이가 중요하니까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이거 패턴 자체는 굉장히 상승 패턴을 만들어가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갭하락했던 부분도 제, 저, 제 생각엔 메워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잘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주봉. 자, 그럼 분봉상 사만 원과 삼만 칠천 원을 그어볼게요. 사만 원과 삼만 칠천 원이에요. 자, 여기에요. 결국은 이 종목은 신규로 진입을 해도 되는 구간은 맞아요. 지금은 나쁘지 않아요. 흐름 자체. 결국은 내가 손절선만 잘 잡고 대응하시면 이 종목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지금 흐름 자체는 예, 슬슬 돌려가고 있기 때문에 뭐 손절선만 잘 잡으면 돼요. 손절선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손절선이에요. 이거 손절선 잘 못 잡으면 안 돼요. 저 같으면 여기 손절선 잡고 들어갈 것 같아요. 추세를 보시면 계속해서 이십 일 이평선이 하락 추세였어요. 그다음 상승 추세에서 이제 슬슬 돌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며칠 횡보해도 괜찮아요. 그럼 이십 일 이평선 올라오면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의 흐름을 가면 나쁘지 않은 흐름 나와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된다. 만약에 상승을 하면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일 차를 봐야 된다. 얼마? 사만 육천오백 원에서는 저항을 봐야 돼요. 그럼 여기까지 돌파한다 그러면 그쵸? 오만 오천 원까지도 다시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 시에는 어떻게 됐나요? 어, 시에도 많이 올랐어요. 지금 사삼사오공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내일은 이거예요, 여러분들. 사만 육천 원 어떻게 돌파 여부를 하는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녹화 잘 되고 있죠? 예. 이 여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만 잘 확인되면 괜찮아요. 그리고 사만 원 부분 잘 지지하거나 최종적으로는 삼만 칠천 원만 잘 지지를 해주면 흐름은 잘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 뭐죠? 테마주기 때문에 테마주는 테마주 나름대로의, 그쵸? 주가의 요동성이 이런 식으로 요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또 하락이 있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내일은 어떻게, 내일은 이렇게 될 확률이 제일 커요. 고가 대비 하락을 확률이 왜, 왜 그러냐? 지금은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아직은 소화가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눌렸다 다시 갈 수는 있겠지만, 아, 여기서 눌려서 또 더 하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좀 고가에 잘못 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시초가, 시초가를 잘 보고 확실히 이 위에서 하는 게 낫겠죠? 아니면 여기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thank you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요 위에서 확실히 돌파하는 때 시초가 매매를 하겠지만 어중간한 시초가에 매매를 하시면 이러한 음봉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 조심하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맞아요. 지지선 잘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내일 시, 오, 오늘 내일은 늦었죠. 시, 시에서 좀 올랐기 때문에 예, 쉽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정이 됐을 때 이 부분을 잘 조정을 한다 그러면, 내가 신규로 매수 들었다 그러면 목표가 일 차는 여기, 이 차는 여기, 손절가 잘 잡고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